먼저 중간고사 마치신 거 축하드립니다. 축하해요! 예, 오월을 맞이했잖아요. 사실 굉장히 즐거운 달이죠. 그래도 고일이 이 오월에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중간고사 정돈과 유월 대비인데요. 쭉 읽어 드릴게요. 고일이 오월에 할 것. 중간고사 정돈, 유월 대비. 중간고사를 정돈해서 자신의 학업 역량과 스타일을 다듬고 출결을 성실하게 관리하고 수업을 그때그때 소화하며 흐트러지지 않게 자신을 지켜 유월을 대비하기. 오월에 있는 이벤트들을 마음껏 누리는 걸 적극 찬성합니다. 그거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. 그거는 누리시는데 누리시면서 자신이 해야 할 건 하라는 거죠. 그것만 해도 오월달에 흐트러지지 않는 겁니다. 제가 이렇게 중간고사 정리와 유월 대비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저희 당부를 꼭 명심하셔서 이 오월을 알차게 보내시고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거에 더 가까이 가시길 바랍니다. 계속 응원할게요. 화이팅!
더 좋은 수업, 더 좋은 세상. 언어를 넘은 치유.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럼 행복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